액션 영화의 새 지평을 열었다고 평가받는 영화가 있습니다. 1979년 무려 멜 깁슨이라는 배우가 시작한 매드맥스라는 영화인데요. 그 중에서도 압권은 2015년에 개봉한 4편입니다. 이 영화는 이렇게 멋진 액션이 계속 나와도 되냐는 의문이 들 때 비로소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 액션 영화 중 최고로 평가받는 영화죠. 사막에서 펼쳐지는 괴물 자동차들의 향연은 보는 자체로 관객들을 압도했습니다. 스토리, 설정, 액션, 연기력이 똘똘 뭉친 세계 최고의 액션 영화라고 불러도 손색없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한국의 한 해변 마을에서 한국 아저씨들과 아줌마들이 이 매드맥스를 따라잡겠다며 경운기로 레이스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빌 클린턴 전 미국 대통령이 주 역사상 최연소 주지사로 당선됐었던 미국의 아칸소주는 유적지도 없고 볼 것도 많지 않은 그저 그런 시골 마을입니다. 물론 클린턴이라는 대통령을 배출한 주이기도 하고 인천 상륙작전으로 잘 알려진 더글라스 맥아더라는 미국 역사상 가장 뛰어난 군인을 배출한 곳이기도 하지만 이 둘보다 더 유명한 것이 아칸소에 있습니다. 바로 경운기 달리기 대회입니다. 벌써 30년이 넘는 경력을 자랑하는 이 대회는 초창기 시골 마을에 사는 주민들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 시작했으나 점점 입소문을 타더니 매년 미국 전역에서 이 대회에 참가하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국대회에 버금가는 인기를 자랑하는 이 대회에서 우승자는 의외로 간단하게 결정됩니다. 희뿌연 먼지를 뒤로 날려보내며 양손으로 경운기를 붙잡고 60m 직선 구간을 달려 가장 먼저 도착하면 되는데요. 평소에는 쉽게 볼 수 없는 이 경운기가 의외로 한국에서는 시골 마을에서 자주 목격됩니다. 1970년대 시골 마을에는 경운기 이장이라는 직책이 있었습니다. 농기구로 3일 동안 뼈 빠지게 매달려야 할 수 있는 일을 하루면 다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농민들은 품삯을 주고서라도 경운기를 가진 사람에게 돈을 주고 밭을 갈았죠. 당시에는 40만 원이라는 고가에도 불구하고 빚을 내서 경운기를 마련해 돈벌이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50년이 지난 지금 이 경운기가 한국을 전 세계에 알리는 대표 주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자동차를 사랑하는 덕후들이 가장 사랑한 영화 두 편을 꼽으라면 매드맥스 시리즈와 분노의 질주 시리즈를 꼽을 겁니다. 분노의 질주 시리즈는 2001년부터 거의 2년에 한 번꼴로 시리즈를 개봉하면서 2021년 디 얼티메이트까지 총 10편이 개봉되어 매 시리즈마다 어마어마한 흥행 기록을 뽐냅니다. 이와 반대로 매드맥스 시리즈는 그 역사가 더 깁니다. 1979년 멜 깁슨의 출연으로 시작된 매드맥스 시리즈의 역사는 1981년 2편, 1985년 3편으로 마무리되는 듯 하더니 2015년 톰 하디와 샤를리즈 테론이라는 배우를 출연시켜 그 명맥을 이어냈죠. 그런데 분노의 질주든 매드맥스든 수많은 덕후를 양산해낸 이유는 영화에 등장한 자동차들 덕분입니다. 특히 매드맥스 분노의 질주에서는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자동차가 등장합니다. 평범한 SUV 차량에 포탄이 달리고 트럭 위에 승용차를 올린다거나 승용차 위에 고슴도치 가시처럼 생긴 쇠꼬챙이로 무장하는 등 그 외형에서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는 관객들을 압도했었죠.
영화의 한 종류로 패러디 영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잘 만들어진 유명한 작품 하나를 두고 전편 또는 특정한 장면을 패러디해 새로운 영화로 탄생시키는 장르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한국에서는 이 매드맥스를 패러디한 영화 같은 레이스가 펼쳐졌습니다. 바지락벌을 무대로 한 시선을 압도하는 영상미, 한국 시골 마을에서만 볼 수 있는 필수템 경운기, 평상복이 분장처럼 느껴지는 주인공들의 화려한 분장까지 서산에서 펼쳐진 머드맥스를 감상해볼까요? 때는 귀가 따갑도록 매미가 울어대는 여름날 오후 2시, 서산의 한 고급진 한옥을 배경으로 뚜벅뚜벅 비장한 발걸음 소리가 들립니다. 군복을 연상시키는 짙은 카키색 셔츠에 페인트 작업으로 생긴 하얀 물방울 무늬로 포인트를 준 청바지를 입은 남자, 왼손으로 거치대에서 꺼낸 쇠뭉치를 오른손으로 고쳐잡고는 왼손으로 무심하게 짐가방을 던집니다. 온갖 잡동사니로 가득 찬 짐칸에 안착시킨 가방을 뒤로하고 젖먹던 힘으로 플라이휠을 세 바퀴나 돌려제꼈을까. 강력한 기계음과 함께 경운기는 바지락으로 만든 해골 엠블럼을 앞세우고 출정할 준비를 마쳤고 드디어 남자가 경운기에 올라탑니다. 웅장한 음악과 함께 경운기 특유의 엔진 소리를 내며 유기방 가옥을 출발한 남자, 그리고 그의 동료들도 비장한 행진을 시작합니다. 하나같이 경운기 짐칸에는 여성 동지들을 태우고 일부는 푸르른 논길로 또 일부는 해미읍성을 지납니다. 해미읍성을 지나는 순간 2단밖에 되지 않는 경운기 기어를 쉴 새 없이 바꿔가며 간월암으로 향합니다. 이성계의 왕사이자 친구였던 무학대사가 달을 보며 홀연히 도를 깨우쳤다는 전설적인 간월암. 이곳을 지나면서 경운기의 숫자는 기하급수적으로 늘기 시작했고 오지리 갯벌을 달릴 때는 그 속도도 최대치에 다다릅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오를 때 그들이 마침내 도착한 곳은 오지리 갯벌 끝에 자리한 바지락벌. 세계 5대 갯벌에 빛나는 이곳에서 바지락과의 전투를 위해 좋게 100명이 넘는 전사들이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가슴을 울리던 비장한 음악이 끝나고 백발이 성성한 할머니 입술 끝에서 흘러나온 노동요 옹헤야는 감동 그 자체였죠. 경운기와 갯벌이 만나 음악과 영상미로 채운 1분 23초짜리 한 편의 드라마는 그렇게 끝이 납니다. 이 영상은 뮤직비디오도 영화도 아닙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서산을 홍보하기 위해 만든 홍보 영상으로 오로지 서산이라는 관광지를 외국인들에게 소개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1분 23초라는 짧은 러닝타임에 경운기가 출발했던 유기방 가옥, 그의 동료들이 기어를 바꾸기 시작했던 해미읍성, 바지락밭으로 달려나가면서 지나치던 간월도 및 오지리 갯벌 등 서산을 대표하는 모든 관광지들이 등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상은 공개된 직후 유튜브로부터 어마어마한 알고리즘 펌핑을 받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유명한 유튜버의 영상이 아니지만 공개 13일 만에 무려 1000만 조회수를 넘어섰습니다. 서산 이외에도 경주, 안동, 대구, 순천, 부산, 통영, 양양, 강릉, 서울 등의 도시들도 함께 소개됐는데 다른 영상들의 현재 조회수가 700, 800만이라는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지만 유독 서산 영상만 1000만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모든 유튜버들이 꿈꾸는 유튜브 알고리즘의 펌핑을 받은 것이죠. 이 영상이 완성되기까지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촬영은 설정이 아닌 실제 상황이라고 합니다. 충남 서산시 대산읍 오지리 주민 80여 명과 경운기 30여 대가 동원됐는데요. 주민들 모두 경운기를 끌고 바지락을 캐러 나가는 날에 진행된 이 촬영은 물때에 맞춰서 촬영해야 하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은 단 2시간뿐이었다고 하죠. 설상가상으로 이날은 비까지 내린 덕분에 촬영용 차량이 갯벌에 빠지는 등 쉽지 않은 촬영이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경운기를 직접 운전해본 입장에서 경운기는 최대 시속이 20km도 채 되지 않습니다만 영상 속 경운기들은 마치 시속 80km는 좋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만 이는 영상의 효과라고 합니다. 갯벌이라 속도를 내는 것은 더 어려웠지만 드론을 이용해 위아래 상하 좌우로 촬영된 영상을 의도적으로 그렇게 편집한 덕분에 박진감 넘치는 영상으로 탄생했습니다. 영상뿐 아니라 음악도 한몫했죠. 힙합 레이블 하이어뮤직과 AOMG가 민요와 힙합을 예술적으로 조화시켰고 이 음원들은 9월 27일 글로벌 음원 플랫폼인 스포티파이를 통해 전 세계인들에게 공개될 예정인데요. 어쨌든 군더더기 없는 영상미와 음악, 주인공들의 열연 덕분에 이 영상을 접한 외국인들은 유튜브 알고리즘이 추천하는 유사 영상의 유혹을 뿌리치고 이 영상을 선택했다면서 이 힙한 도시를 꼭 한번 방문해보고 싶다는 댓글이 줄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이 공개된 후 신기한 현상이 등장했습니다. 이 영상의 주인공이라고 불러도 좋은 경운기를 꼭 한번 타보고 싶다는 외국인들이 등장한 겁니다. 단순히 짐을 싣고 걸음의 수고를 아끼기 위해 사용됐던 지극히 시골스러운 운송수단인 경운기가 힙합과 만나면서 그보다 힙해질 수 없는 명물이 된 것이죠. 이에 화답하고자 서산 측에서는 이 바지락 경운기를 관광 상품으로 개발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다고 하니 한국관광공사가 그동안 대천이나 무창포, 통영 등 유명 관광지들에 치여 제대로 된 관광지 효과를 누리지 못한 서산을 제대로 홍보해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국의 도시들을 홍보하기 위해 제작된 Feel the Rhythm of Korea는 지난번 범 내려온다 열풍을 몰고 온 홍보 영상의 시즌2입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서산뿐 아니라 경주, 안동, 대구, 순천, 서산, 부산, 통영, 양양, 강릉, 서울 등 총 10개 도시 8개 영상으로 제작됐습니다. 차 마시는 연인들 앞에서 춤을 추고 청와대 앞 경찰과 군인 앞에서 춤을 추는 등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서 생각지도 못한 행동을 하는 재미를 잡아내는 일상의 비일상화를 통해 터무니없고 뜬금없는 감성을 건드렸는데요. 경주 안동편은 뮤지션 그레이의 프로듀싱과 래퍼 우원재의 랩으로 민요 강강술래를 활용한 음원에 강강술래 춤과 사자춤, 오고무를 조합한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양양 강릉편에서는 최근 동해안의 트렌드로 각광받는 서핑과 캠핑을 주제로 아이돌 갓세븐 출신의 JB가 닐리리아를 힙합으로 선보였습니다. 비교적 대도시인 대구편에서는 다양한 골목 문화를 보여주되 프로듀서 그루비룸과 래퍼 빅나티가 쾌지나 칭칭나네를 재해석했으며 순천에서는 래퍼 트레이드 엘이 새타령을 힙합으로 재탄생시켰죠. 서산편에서는 머드맥스라는 영화를 패러디한 경운기 부대와 우디고 차일드의 랩과 옹헤야가 절묘하게 조화됐습니다.
이렇듯 그동안 일상적으로 들을 수 없었던 비일상적인 한국 민요가 트렌디한 힙합이라는 장르와 만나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되었고 외국인들도 호응을 보내고 있다고 하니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아닐까 하는데요. 큰 홍보 효과를 누린 만큼 앞으로 시즌3, 시즌4까지 수없이 많은 도시들이 등장하게 될 텐데요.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영상들이 등장하길 바라는 것은 욕심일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